여행 가요, 제주도.
이걸 왜 찍어요? <laughs>
여보 미안.
아유, 우리 만두가 이렇게 흘려 먹었어.
난 아니야.
만두야? 만두야. 엄마가.
께서는 10번 탑승구로 이동하시어 탑승해 주시기 바랍니다.
파파찌 찌찌묵 묵묵빠
감사합니다.
빠빠빠
아삭해야지 재미없지.
가위바위보.
아빠 화장실 갔다 올게.
찌찌묵.
손 안 닦아. 너랑 손 안. 어, 더러.
아버님 한 말씀 하세요.
즐거운 여행을 위하여.
위하여. 짠.
아들들이 장가를 가서 너네 엄마하고 작은 엄마가 생겼잖아. 그리고 우리 현아 씨가 생겼으니까 이게 몽땅 할아버지 가족이잖아. 만두는 아직 세상을 구경을 아직 안 했지만 좀 더 지나면 작은 엄마가 배가 불러지고 뭐 하면 거동이 불편해지잖아. 그래서 할아버지가 겨울에 1월 달인가 움직일 수 있을 때 일단 한번 갔다 오자. 박수 박수. 그래서 할아버지 생애에서 처음 온 가족이 이제 온 거야. 다음에는 이제 만두 좀 이제 크고 나면 이제 더 멋있는 데로 가야지. 그럼 이제 둘째.